중대재해기업처벌법 시행일이 다가오자 시끌시끌합니다. 정치 경영계가 들썩거리며 논란을 만들어내고 있지만 그동안 현장에서 사고가 나면 노동자 개인에게 책임이 전가되었습니다. 책임자 처벌은 현장 관리자에서 그치고 사업주들은 집행유예라는 솜방망이 처벌로 매번 책임에서 빠져나갔습니다. 더 이상 죽음을 지켜볼 수 없었습니다. 가족을 지키기 위해, 동료를 지키기 위해, 그리고 우리의 삶을 지켜내기 위해 노동자 시민의 단식 농성으로 만들어낸 변화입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을 것 같다 얘기하지만 우리가 직접 경영 책임자들이 법을 제대로 지키고 있는지 살펴보고 대응해서 탈나지 않게 만들어야 합니다. 힘들게 만들어진 법인 만큼 중대재해가 일어났을 때 이 사고도 처벌 대상인지 헷갈리면 안 되겠죠? 적용 대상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사고 사망만 중대산업재해일까요? 아닙니다. 과로사, 직업병에 의한 사망, 직장 내 괴롭힘에 의한 자살 모두 중대산업재해에 해당됩니다. 둘째, 사고가 많이 나는 제조업, 건설업뿐만이 아니라 사무, 학교, 공공기관, 병원 등 전 사업장이 대상입니다. 셋째, 오 인 미만 하청 노동자라도 원청이 오 인 이상이라면 원청의 경영 책임자가 처벌 대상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일터에서 일어나는 재해만이 아니라 중대시민재해도 적용이 됩니다. 노동자뿐만 아니라 일반 시민이 한 명이라도 사망하게 된다면 처벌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중대재해가 일어나기 전에 예방이 되어야겠죠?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은 사업주에게 중대재해가 일어나지 않게끔 예방 시스템을 미리 만들어 놓으라는 의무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경영계의 말처럼 경영 책임자가 처벌받으면 정말 기업이 망할까요? 안전까지 팔아버리는 비정상 경영 말고 돈보다 생명이 앞선 안전 경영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기회입니다. 죽음의 일터를 안전한 일터로 제대로 법이 집행되는지 우리가 지켜봐야 합니다.